안녕하세요. 김용재TV입니다. 오늘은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죠. 네. 파이토 푸로틴. 네. 이게 이제 단백질 섭취 제품인데요. 특징을 보면은 대두, 밀, 완두를 원료로 해서 신체 조직 구성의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 9가지 필수 아미노산, 11가지 불필수 아미노산 풍부하게 이제 제공하는데요. 순식물성 단백질로 그 보충 제품이고, 그리고 뉴트리 파이토 푸로틴 단백질 아미노산 스코어가 100입니다. 그래서 일일 섭취량 25g당 단백질 20g을 제공하는 고단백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섭취하면은 굉장히 포만감도 있고 굉장히 좋고, 어떤 분이 드시면 좋냐면 면역력 증강을 필요하신 분, 요즘처럼 이렇게 코로나가 많이 발생되는 그런 때에는 면역력을 굉장히 좋게 해야 되니까 면역력 증강이 좋고요. 그리고 항체 형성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항체 하면 잘 모르잖아요. 항체가 뭐냐면은 경찰 같은 역할을 하는 게 항체예요. 백혈구. 그래서 항체 형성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기초대사량을 높게 해줍니다. 그래서 소화 흡수율이 좋아지고, 임산부나 성장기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토피나 수술 환자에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평소에 운동을 이렇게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우유가 이제 이렇게 흡수가 잘 안 되시는 분, 소화가 잘 안 되는 분, 그런 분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활동량이 많고 일상적인 식사로 영양소 섭취가 조금 안 된다 하시는 이런 분들, 그리고 청소년, 그리고 불규칙한 어떤 식사 때문에 그런 라이프스타일로 이제 필수 영양소를 많이 소모하는 성인들, 그리고 그 단백질을 보충하시고자 하는 한 40대에서 50대 이상의 중년 또는 노년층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 섭취량은 하루에 2번 드시는데, 그 섭취 시 물이나 우유나 주스에 타 드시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국에도 조금씩 더 타 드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음료에 이 테이블 스푼, 우리 집에 숟가락 스푼 있죠? 네, 그 스푼을 넣어가지고 한 2스푼 정도 넣어서 섞어서 드시면 굉장히 좋고, 우리 이제 뉴트리라이트 스쿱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쿱으로 이제 사용할 경우에는 1회 섭취 시 스쿱 안쪽 표시선이 있어요. 거기까지 담은 다음에 물, 우유 이런 음료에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의 체중, 그리고 평소에 이제 섭취하는 단백질 식품의 양을 고려해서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하시면서 섭취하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분말 특성상 이렇게 뜯어보면 굉장히 그 양이 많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네, 이렇게 이제 가루가 굉장히 미세해가지고 요게 이제 처음에 이제 뜯으면은 좀 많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더 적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분말 특성상 그 부피가 감소가 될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좀 알고 계시면 되고, 내용량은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칼로리 걱정 없이 포만감까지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일거양득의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은 파이토 푸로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용재TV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잊지 마세요.